안녕하십니까. 유교 티비 방송 시청자 여러분과 유림 여러분, 고창향교 전교 한상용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맞이하여 여러분께 진심 어린 인사를 전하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. 새해에는 여러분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. 지난 한 해 동안 유교의 가르침을 실천하며 살아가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. 여러분의 헌신과 노력 덕분에 우리 유교의 정신이 더욱 빛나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에는 유교의 가르침을 통해 우리의 사회에 더 많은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 나가기를 희망합니다. 또한 유교 티비 방송과 함께 유익하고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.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유교의 가치를 이어가고 우리의 일상을 더욱 풍요롭게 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. 새해에는 유교의 가르침을 더욱 깊이 새기고 서로 돕고 배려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. 항상 편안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